계시는구나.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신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게 되면 아, 이것을 내가 꼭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정말 목사님 감사합니다.
네. 음. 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 우리 귀한 우리 너무나 <laughs> 훌륭하신 김기현 박사님을 만나게 된 것 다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칭찬 박사라는 소리를 좀 들었는데도 많이 부족하다는 거.
네, 예.
오늘 너무 귀한 강의를 듣고 정말 행복하고요, 뿌듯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모두
<laughs>
늦으시겠습니다. 예, 빨리 가시려면.
박사님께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.
아, 예, 예.
네.
네, 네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, 목사님.
자, 네, 네.
아, 예, 예. 그래.
자, 우리 민강희 목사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. <laughs>
저기,
네? 네?
목사님 먼저 약속 시간 있어가지고.
저는 뭐 미인대칭이라는 그 표현과 말에 대해서 들어본 지는 오래됐어요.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우리 그 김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는데, 뭐 미인대칭이라고 미인대칭이라 계속
조금 늦게 가면 안 돼?
조금 기다려요, 그러면.
말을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미인대칭의 뭔가의 약자인 것 같은데
조금 늦게 가.
음,
그 약자를 갖다 풀어가지고 뭐다라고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아니 뭐, 뭐의 약자일 것 같은데 뭐의 약자인지는 잘 모르겠다. 좋은 일인 것 같은데 무슨 좋은 일인 건지는 잘 모르겠다. 어쨌든 칭찬하자는 건 좋은 거, 좋은 거니까 좋은 건 줄 알겠는데 미인대칭이 뭘 말하는 걸까에 대해서 많이 궁금했었어요.
네, 네, 네.
근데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도 없더라고 사실.
<laughs> 네, 네.
근데 한 십여 년 전쯤에 목사님한테 한 칠, 팔 년 전쯤에 이제 그 왕따가 왕이 된 이야기인가 그, 그 조그만 분홍색 그 책을 갖다가 어, 받아서 음, 읽어보니까 아, 이 내용이 이런 것을 하자고 하시는 거였구나라고 하는 그 뜻을 이해하게 됐어요.
네, 네. 음, 네. 네, 네.
그 뜻을 갖다 이해하고 나니까 그 강좌 과정을 갖다가 홍보를 안 하시더라고요.
음. <laughs>
십 년 전에, 십오 년 전에 열심히 홍보하시다가 막 오라고 그러다가
예. 페이스북이 생기고 나서 <laughs> 끊었어.
한 오, 육 년 전서부터는 아예 안 해.
네, 네.
그래서 안 하나 요새는.
네.
그래서 엊그제 그 홍보하시는 걸 갖다 보고
아, 그러시구나.
네.
그리고 또 제 교수님 하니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.
아, 이제 기회가 아, 나한테도 왔구나. 한번 무슨 말씀 하시는지 들어보고 배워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와서 듣고 보니 어, 참, 음, 그 앞으로 우리
감사합니다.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을 많이 알게 돼서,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을 많이 알게 돼서
교회가 새롭게 되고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데 참 귀한 도움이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박수.
감사합니다.
제가 다른 건 다 하는데 페북이라는 걸 알아. 그게.
음.
저는, 저는 항상 그런 생각합니다.
몰랐어.
네.
주여 주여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는 자입니다.
아멘.
일톤의 생각과 에, 말보다도 일 그램의 행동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저는 삼십 년간 어른들 봉사를 했어요. 칠백 명, 팔백 명 무료급식을 삼십 년째 지금 시민운동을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.
와. 세상.
이번에 우리 목회자들이요. 아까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면은 내가 정말로 전도의 핵심을 내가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제 전부 다 이제 위험으로 끝났는데 저는 지금 현재 뭐냐면은 지금 이번에 한노총, 민노총 있잖아요. 모든 이 저 뭐냐 한노총과 민노총은 전부 다 재벌들만 들어가요. 큰 기업만 들어가요. 그런데 식당에도 오토바이 한 사람 배달한 사람도 전부 다 한노총 소속으로 싹. 그러면 어마어마한 뒤에 백이 있잖아요. 그럼 민형사상 보험 다 혜택 보게끔. 이해가죠?
네.
그렇기 때문에 내년 사월 십일일 날 국회의원 선거 있는데 국회의원 선거 출마자들이 전부 다 저한테 몰립니다. 실질적인 하나님 사업이라는 얘기예요. 정말로 사회적 약자들, 오토바이 타고 나가다가 식당에도 사고 난 사람들, 이 사람들 민노총 한노총 들어갈 수 있습니까? 못 들어가요. 이런 사람들 내가 정부하고 투쟁을 해서 전부 다 그거 다 입력시켜줘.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영세민들, 소상공인들, 전부 다 자영업자들이 전부 다 한노총 소속에서 뒤에서 모든 것을 다 일을 봐줘요. 여기 저 변호사는 돈이 얼마예요? 내가 만약에 뭐야, 그, 그 임금 문제 때문에 투쟁을 한다든가 이런 모든 문제를 전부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내가 우리 목사님들한테 이걸 전부 다 전달해서 실질적인, 다 말이 필요 없어. 실질적인 일을 하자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정부에 지금 전라도 쪽으로 난리가 났습니다. 이번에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 운동부에서 정말 우리 교회 성도들 돈 필요하잖아요. 기업은 사람들 다 돈 필요해. 이 사람들 돈을 필요주는데 문제는 해남 고구마 유명하잖아요. 해남 고구마 이걸로 고추장 만든다 해가지고 제가 사십억을 내가 정부 투자를 시켜줬어요. 이게 바로 저는 전도라고 해요. 지금은 배고픈 사람 다 빵 주는 겁니다. 한 손에 비즈니스, 한 손에 저는 복음이에요. 배고픈 사람 빵을 주고 치유해주고 이게 굉장히 좋다. 근데 그걸 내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전부 다 가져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전도 아닙니까?
네. 그래요.
저도 목회자 아닙니까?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? 가장 세상적인 방법이 뭐냐? 배고픈 사람한테 빵 주는 겁니다. 이것부터 저는 시작을 했어요. 이게 맞아 떨어진 겁니다.
말씀.
아니, 안 하신 분들 하시죠.
다 했어요, 지금. 이제 몇 번 남았는데.
그 안에
아, 그럼.
제가요, 명함이, 그, 요 명함이 내가 사회활동 많이 해요. 근데 아름다운 분한테는 비둘기가 날아가요. 봐보세요.
한 말씀 하셨어요?
쑥스러워? 자, 우리 김식경 박사님 한 말씀.
세상이 제일
봐봐.
<laughs> 그래요.
비둘기가 날아가잖아요.
일, 일기는, 일급은 언제 합니까?
감사합니다.
일급.
아, 읽어본 좀 이따가 곧 해야죠.
계기. 곧?
예.
비둘기가 날아가잖아요. 봐봐. 폭발을 이렇게.
또.